안녕하세요. 오늘은 364장 내 주를 가까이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찬송은 제가 타이타닉 그 영화를 보면서 배가 침몰하는데 그 배 안에 연주자들이 이 찬송을 계속 연주하면서 마지막 배 침몰 때까지 연주를 하던 것을 이렇게 오래오래 연상의 기억이 남습니다. 이 찬송은 참 우리가 우리 민족들이 이제 예수 믿는 그런 그 선배들이 참 가장 많이 불렀던 그런 찬송가 중에 하나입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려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길 원합니다. 많은 박수와 갈채 속에 막은 내려졌고 키가 크고 비범한 생김새 아름다운 여배우가 런던 티치본드 극장의 무대를 내려갔습니다. 1837년 어느 날 밤 본 찬송가의 작시자인 아담스가 막베스 부인역으로 마지막 출연한 밤이었던 것입니다. 그녀가 5세 때 모친의 폐경으로 죽고 언니 엘리자가 병으로 병상에 누웠는데 이제는 그녀 자신까지 32세 나이로 육체의 장막이 무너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녀는 무대 생활을 떠나 서정시와 극시 또는 찬송시를 쓰는 대로 방향을 전환해서 종교 월간지에 기고를 했습니다. 그는 찬송시를 쓰기 위해서 성경을 매우 탐독했는데 1840년 어느 날 창세기를 읽다가 28장 10절부터 20절에 베델의 야곱의 이야기에 그만 사로잡혔습니다. 필이 꽂힌 거죠. 고도가 했던 야곱에게 같이 하시고 축복하시고 보호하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 않을 수 없었던 야곱의 처지가 자기가 걸어가야만 하는 앞날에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어야만 했습니다. 그는 야곱이 베어있던 돌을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으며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심정이 되었습니다. 이 심정을 시에 옮겨놓았던 것입니다. 다음에 그가 작시한 다른 13편의 시와 함께 출판했는데 그것이 아담즈에게 처음 출판이며 마지막이 되었습니다.
그 후 7년이 지나 아담즈는 죽었습니다. 야곱에게 같이 하신 하나님이 그와 가까이 하려던 아담즈에게 같이 하셨던 것이 틀림이 없었습니다. 이 찬송이 많은 성도들에게 감화를 주었고 오늘날에도 옛 성도가 받은 그 은혜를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받고 있는지 모릅니다. 옛 성도와 오늘의 성도 또한 미래의 성도들이 영원토록 이 은혜의 금사슬로 묶어 놓은 것이 이 찬송입니다. 1901년 9월 19일이었습니다. 미국의 모든 교회들은 문을 열고 공장의 직공들은 그의 기계를 멈추었으며 농민들은 밭 갈던 쟁기를 멈추고 거리의 사람들은 모두 발걸음을 멈추고 암살당한 윌리엄 미크켈리 대통령을 기념하여 경의를 표하기 위하여 모두가 5분간 고요한 기도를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이는 대성으로 기도하는가 하면 어떤 이는 이 찬송을 내 주를 가까이 하려 함은 큰 소리로 부르는 것이었습니다. 그 대통령이 죽기 바로 전에 내 주를 가까이 하려 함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이다라고 죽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기억하는 이야기 하나로 1912년 4월 14일 주일밤 호화스럽던 여객선 타이타닉호가 북극에서 떠내려온 빙산에 침몰할 때 영국인들은 기사도를 발휘해서 몇 척의 구명정에 705명의 부녀자들, 어린이들만 구조하고 희망을 잃은 1635명의 생명들이 갑판에 올라와 침몰하는 배와 더불어 운명의 시간만을 기다리고 있는데 마지막 지휘 차트리가 내 주를 가까이 하려 함을 연주하기 시작했습니다. 갑판의 1635명은 배가 물속으로 자체를 감출 때까지 목이 메으라고 이 찬송을 불렀습니다. 그 파도는 비록 배와 그 1635명의 육체를 삼켰으나 그들의 찬송과 영혼은 삼킬 수 없이 영원한 하늘나라로 갔던 것입니다. 이 찬송은 많은 학자나 찬송가 작시들이 내용을 수정하려고 했으나 그 말씀과 그 운율을 그대로 전해 내려오는데 이토록 완전한 기도송인 이 찬송은 메이슨이 곡을 붙였던 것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